여기 나오는 미가라고 하는 사람은 구약성경에 나오는 선지자 미가서의 저자 미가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혼돈의 집안의 어느 아들이고 그 아들을 비정상적으로 사랑하는 어머니의 자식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그러니까 아들에게도 아들아 누가 내 돈을 가져갔다 훔쳐갔다 이렇게 말했는데 아들이 분명히 들었는데 조금 있다가 그 엄마의 저주가 마음에 걸려가지고 엄마 사실은 그 돈을 제가 훔쳐갔어요 이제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조금 전에 막 내 돈 훔쳐간 녀석 벼락 맞아 죽어라 뭐 이렇게 저주를 하다가 그게 자기 아들인 것을 알고는 급 선회해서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이고 내가 너무 입 바르게 빨리 저주했구나 뭐 이랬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해프닝 끝에 결론이 독특합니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여기 보면 신상을 아들을 위해 세우겠다니 이 여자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 2절에 그 자기가 저주한 사람이 아들이란 사실을 알고는 여호와께서 복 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해서 2절까지만 읽으면 이 어머니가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여호와 유일신 야훼에게 복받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것 보니까 이 엄마가 신앙이 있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 3절에 신상을 부어 만든다, 아마 송아지 형상이었을 것 같습니다. 은으로 급히 신상을 부어 만들어서 이 신상을 신으로 섬겨서 우리 아들이 복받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면서 그 중간에 이 모든 일들을 내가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는 헌금에서 사용하겠다, 혹은 내가 여호와께 헌금을 드리겠다고 하니 이 뭐지? 뭐지에 뭐지? 이 여자가 뭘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넓게 말하면 다신론적 사상입니다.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고 그 신들이 많을 텐데 온갖 신들을 다 섬겨서 뭐 걸리는 게 복을 주면 좋고, 아니면 이 신들이 협력해서 내게 복을 줘도 좋고, 그래서 신에 대해서 정돈되지 않은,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가장 강력한 원수가 되는 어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 배치되는, 그래서 우상 숭배를 가장 강력하게 진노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완전히 엉클어져 있는 엉망인, 그냥 자식을 향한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짐승에게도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짐승이 자기 새끼에게 얼마나 헌신적입니까? 그러니까 만물의 영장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정돈된 삶, 정돈된 신앙이 아니라 이 여인의 신앙은 완전히 엉망 그 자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의 태도는 그 끝구절에 잘 나옵니다. 이제 아들의 신앙이 13절에 나옵니다. 13절을 읽읍시다. 시작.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 아들은 한 수 더 떠서 자기 집에 지나가는 한 사람을 봤는데, 당신은 어디 사람이요? 아이고, 제가요 이래도 레위 지파 사람이었는데 아이고 이제 뭐 목회도 힘들고 이제 그만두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집에서 먹고 자고 매달 생활비 줄 테니까 당신이 딴 거 하지 말고 우리 집에서 계속 당신이 믿는 하나님께 빌어서 내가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 미가라는 아들은 여호와께서 내게 나 잘 되도록 섬기는 집안 제사장, 뭐 개인 교수, 뭐 개인 교사 비슷하게 자기 집에 제사장을 한 명 들여서 이제 먹고 재워주고 뭐 그러면서 자기에게 복 주시도록 하나님께 제사하는 가정 제사장을 이제 두었다, 이렇게 끝이 납니다. 원래 기독교가 뭡니까? 하나님이 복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드려지는 것인데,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 하나님을 끌어다니는 그런 인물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제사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게 복 주기 위해서 저 목사가 있기를 바라는 이런 신앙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한 장 전체가 미가와 그 엄마의 대화 속에서, 정신 속에서 사사시절이 얼마나 엉망인 신앙이었는가, 이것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정돈이 되지 않은 신앙의 세계였는가, 그것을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6절을 읽습니다. 6절입니다. 6절, 사사기 17장 6절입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참 왕이신 하나님, 진정한 왕이 되시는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리스도인들에게 경배의 대상 왕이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삶이 뒤죽박죽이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년들의 삶에 하나님이 왕이 아니면 뒤죽박죽입니다. 연애, 공부, 불안한 미래, 온갖 뒤죽박죽입니다. 인생 황혼을 내다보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한 줌씩 약을 드시는 인생 노년에 계시는, 죽음이 그렇게 멀지 않아 보이는 육체의 끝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안 되면, 왕이 아니면 자식 걱정, 미래 걱정, 죽음 걱정, 평판 걱정, 재정 걱정, 질병 걱정 끊임없이. 하나님이 왕이 안 되는 정치인들의, 하나님이 왕이 아닌 부유한 사람들, 하나님이 왕이 아닌 가난한 사람들 다 똑같습니다. 뭐가요? 그 내면의 세계가 짬뽕이죠. 짬뽕. 혼돈스러움, 혼란함, 뒤죽박죽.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은 인생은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뒤죽박죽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닌 사람은 게으르면 게으를수록 더 뒤죽박죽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닌 사람은 분주하지도 게으르지 않아도 뒤죽박죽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안 되면 정신적인 혼란함에 섭니다. 여튼간에 달려갈 뭐라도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이 자기 자신이거나 자기 자신을 조금 확대한 자식들, 가정들 정도 되겠죠. 거의 비슷합니다. 왕이 있어야 됩니다. 왕이 없으면 사람은 인생의 길을 확 잃어버립니다. 이거 뭐지? 이렇게 되면 이거 뭐지? 개, 돼지, 소는 왕이고 자식고 없습니다. 오직 인생의 초점을 자기에게 둡니다. 내가 배부르냐, 내가 배고프냐, 이게 핵심입니다. 짐승들에게는 그게 왕입니다. 그러나 영혼을 가진 인간들은 자기도 압니다. 뭘 아냐 하면 자기 자신이 자기의 인생을 다 쏟아부어서 왕으로 섬길 만한 존재가 아니란 사실을 자기도 압니다. 오늘 아침에 청년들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참 청년들하고 같이 이렇게 옆에만 있어도 에너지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모든 인간은 하나님 주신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찌질한 존재인지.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정신, 우리의 삶, 하나님 주신 용기, 소망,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는 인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 주신 은총의 능력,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나의 모든 것, 영어로 person이라고, person, 나의 인격체, 내 모든 지정의를 다 투자해서 몰입해서 살만한 존재가 우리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내가 나의 전부를 쏟아부을 만한 인간이 아닌 걸 압니다. 모든 인간은 압니다. 애써 끊임없이 뭐 인생이 그런 거지 별거 있냐, 애써 스스로 자위해도 압니다. 영혼은. 그래서 인생 끝에서 이건 뭐지? 내가 잘 살았나? 임종 직전에 손잡고 손자, 아버지, 손자, 아들, 딸, 손녀, 부인, 남편이 당신 잘 살았다고 아무리 말해도 그 임종에 그 영혼은 압니다. 잘 못 살았다는 것을. 사람은 왕이신 하나님을 위해 살 때 가장 가치롭기 때문입니다. 아니, 원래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공부하죠. 하나님 위해 공부해야지. 돈을 벌죠. 하나님 위해서. 자식을 기르죠. 하나님 위해서. 투병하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향해 살 때 인생이 가장 정돈되고 가장 가치롭고 가장 행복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17장에 나오는 미가와 이름 없는 이 어미의 삶 속에서는 혼란함 그 자체입니다. 혼돈. 그냥 있던 돈 없어지니까 내 돈 훔쳐간 놈 저주받기를 바란다. 그 돈 가지고 뭐 해보려는 아들이 어미의 저주가 심각한 걸 깨닫고, 엄마 사실은 내가 가져갔어요. 하나님께서 널 복주시기를 바란다. 그게 찝찝했는지 또 신상을 만들고, 그게 또 찝찝했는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그게 또 찝찝했는지 지나가던 사람이 레위 지파라니까 자기 집에 와서 자기를 위해서 예배를 드려. 하나님 위해 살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 살지만 이 사사기 10장은 말 그대로 읽는 내내 답답하고 읽는 내내 그 어설픈 집안의 분위기가 느껴지고 그 답답함이 이어지는데, 그 중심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인생들의 그 내면 세계의 그 복잡함, 그 혼란스러움, 이게 뭐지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혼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혼란함이 정돈된 인생들이 있습니다. 혼란함이 정돈되면은 발생하는 세계가 있다, 이런 뜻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자 날주 예레미야서입니다. 오늘자 날주 예레미야서입니다. 31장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 6절과 7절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 6절과 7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이 예레미야 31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진노하셔서 멸망 직전에 가 있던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이 소생시켜 주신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의 내용을 31장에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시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요? 너는 예루살렘 성 위에 서서 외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시고 모든 불신자들과 같은 연약한 자들아, 다시 주께로 돌아오라. 주님만이 너희들의 소망이시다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영혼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가 혼란에 빠졌을 때, 나라가 풍전등화에 빠지고 이랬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시게 되면 사람의 내면의 세계가 정돈되는데, 사사기 17장에 미가와 그 어미의 삶처럼 뒤죽박죽이 아니라 그런 뒤죽박죽인 신앙, 그렇죠. 뭐 하나님 이름 들먹거리니까 뭐 신상을 부어 만들긴 해도 그것도 뭐 하나님 이름 들먹거리며 하니까 뭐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하기에는 지 마음대로 믿는다 이래 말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한 인생이 혼돈에 빠졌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세계로 들어오게 되면 반응이 있는데, 그 반응은 첫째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첫 번째 반응이고, 다음으로는 백성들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전도적 삶으로서의 터닝이 인생의 정돈의 증거다, 이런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백성을 구원하라. 이게 정돈된 신앙인에게 나타나는 두드러진 증거다. 이런 거예요. 정돈된 교회, 정돈된 믿음의 가정, 정돈된 청년, 정돈된 노년, 정돈된 신앙인들에게 나타나는 두드러진 두 가지 특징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전교적, 선교적 삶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자 날주 마가복음 16장입니다. 오늘자 날주 마가복음 16장입니다. 마가복음 16장입니다. 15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마지막 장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이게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입니다. 주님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백성들에게 주신 마지막 유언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는 이것을 좀 더 길게 설명해 두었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너희는 가서 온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지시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복음을 증거하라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는 말을 마가는 단순하게 줄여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백성들의 길을 정돈시켜 주셨습니다. 백성들의 길을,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말씀을 이 한 구절로 정돈해 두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신앙인다운 삶을 살아라, 칭의, 성화, 거룩, 영화, 영광을 다 말씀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교회 생활해라, 이렇게 돈 벌어라, 이렇게 공부해라, 이렇게 연애해라, 이렇게 결혼해라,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죽어라. 주님께서 한마디로 정리해 두셨습니다. 뭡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우리 주님의 결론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라는 말은 우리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삶을 가슴에 삼고 가슴에 담고 진행하는 진행 방향이죠. 온 천하, 나는 오늘도 온 천하에 다녀야 된다 이거죠. 왜? 뭐 때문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원래 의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셨던 원래 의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에게 우리 모두에게 맡긴 주님의 마지막 사명, 그게 복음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모시는 것 외에는 이 땅과 저 영원한 세계에서 구원을 누리는 길이 없다는 이 진리의 말씀을, 진리의 세계를, 진리의 영역을 전파하는 삶이 너희들의 숙제다, 이런 말이죠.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정돈된 신앙이라는 거죠. 이게 정돈된 신앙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정돈되지 않으면 사사기 17장에 나오는 미가와 그 어머니 같이 완전히 뒤죽박죽인 삶을 살아갑니다. 멀리서 보면 하나님 이름을 들먹거리니까 기독교인이라고 불러주겠죠. 여튼간에 뭐 신상을 부어 만드는 거는 남들에게 보이게 만들었는지 안 보이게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 겉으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니까 미가나 미가의 어머니도 기독교인이라고 불렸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진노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쟤는 지 마음대로 나를 믿는다. 저주인 거죠, 저주. 그런데 사람이 정돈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거죠. 예수님을 자신에게 명령할 수 있는 전능자로 인정하는 거죠. 자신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의 백성이라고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신약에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서에서 나중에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게 되면, 예루살렘 영적인 것이죠. 예루살렘을 회복하게 되면 예루살렘 성의 백성들은 두 가지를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많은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게 될 것이다. 그렇죠? 예레미야나 마가복음이나 똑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내 신앙이 정돈되어 있는가, 이것을 보는 두 가지 측정의 도구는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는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사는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사는가. <clears throat> 우스갯소리입니다. 박정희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는 뇌물 주는 사람이 쉬웠대요. 왜요? 줄 사람이 한 사람이니까. 여튼간에 좋은 일은 아니지만 기업체도 여기저기서 손 벌리지 않고 그저 대통령 한 사람에게로 모든 것이 집중되어져서 뇌물 주기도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뭐 민주화 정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더 복잡해졌대요.
대통령이 안 받는 것처럼 하면서 주변에 여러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훨씬 더 액수도 많아졌고 줘야 될 사람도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뭐 그 신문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아이고, 차라리 독재가 낫습니다. 기업하는 사람에게는 막 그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놈 저놈이 다 뇌물을 요구, 한 명도 예외 없이 이놈 저놈이 다 뇌물을 정권에서 다 요구했는데 독재 정권은 뇌물 달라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었다. 다른 사람은 눈치 봐서 감히 못하고 어른께서 청와대에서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뒤에 전화가 와서 아유 임자 고마워 뭐 이렇게 말하고 뭐 또 뭐 고맙다 그러고 이렇게 최고 권력자가 그랬다는 거예요. 대상이 하나니까 차라리 쉬웠다는 거예요. 적절한 표현이 아닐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것이 정돈되면 차라리 쉽습니다. 나도 날 위해 살아야 되나? 날 위해 살 만큼 가치가 있나? 이게 날 위해 사는 건가? 이게 바른 건가? 이게 살 대상이 여러 개면 복잡해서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뭘 하더라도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이분이 좋아하실까 싫어하실까? 이분이 도와주실까 안 도와주실까? 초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살기도 참 좋습니다. 설교를 준비할 때도 쉽습니다. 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거 맞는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교하라고 준 게 말씀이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게 맞는가? 뭐 성도들이 은혜 받으면 고맙지만 성도들이 은혜 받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설교를 좋아하시는가? 하나님 그렇다고 뭐 무슨 뭐 성도들에게 뭐 꾸중하고 욕하고 뭐 진노하는 이런 설교만이 좋은 건 아니겠지만 설교도 쉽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 설교를 애들이 좋아하겠는가? 이게 이 설교를 이 어른들이 좋아하겠는가? 이 돈 많은 사람이 교회 오면 좋겠는데 이 돈 많은 사람이 좋아하겠는가? 설교의 방향이 여러 사람이면 훨씬 더 복잡합니다. 훨씬 더, 훨씬, 훨씬, 훨씬 더 복잡합니다. 이렇게 기르는 게 이 손자에게 도움이 될까? 이게 손녀에게 도움이 될까? 이게 시집간 딸에게 도움이 될까? 이게 아들에게 도움, 복잡합니다. 복잡해. 이렇게 기르는 게 하나님께 도움이 되겠는가? 이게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주 심플하지 않습니까? 아주 심플하지 않습니까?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을 대할 때 이 사람이 내게 이득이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어쩌겠는가 저쩌겠는가 복잡합니다. 복잡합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이 사람을 어떻게 내가 대하는 태도와 자세와 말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는가?
기독교인들은 단순하게 살 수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대상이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오늘자 날조에 의하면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말로도 찬양하고 다른 사람하고도 야, 하나님 정말 너무, 너무 고맙지 않니? 하나님 너무 위대하지 않니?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옆 사람 있을 때도 하나님을 서로 높이고, 야, 하나님 너무, 정말 하나님 너무 멋지지 않니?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 벌써 죽이셔야 되는데 날 여전히 사랑하시고, 내 꼴이 도저히 길이 없으니까 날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보내주시고, 아니 뭐 다른 길이 있으면 날 다르게 뭐 트레이닝 시켜서 하나님 백성 만들었겠지. 예수님 보내줬다는 것 자체가 트레이닝 불가. 김영우목사 암만 해도 인간 안 된다. 이게 하나님이 저에게 내린 결론이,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뭐 조금 뭐 나아질지는 약간 뭐 벼룩이 간만큼 나아지는 겁니다. 예수님 보내주셨다는 말 자체가 우리가 인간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해결 불가능, 이게 우리의 주님의 판단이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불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게 신앙생활하면 미가와 미가 어머니처럼 교회 다닙니다. 혼란, 혼돈, 복잡, 정신없음, 적절한 양심의 가책, 후회, 뭐 뱉었던 말 자식인 줄 알고 또 후회하고, 또 공포, 두려움, 뭐 뒤죽박죽이에요. 뒤죽박죽 50살, 뒤죽박죽 60살, 뒤죽박죽 90살, 그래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부족해도 초점은 하나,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려고 하고, 또 하나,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만나면 하나님을 전하려고 하고, 그리스도인들끼리 만나서 하나님 전할 때 그것을 성도의 교제, 성도의 친교라고 부르죠. 사도신경에서 고백한, 우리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의 가치를 믿습니다. 그래, 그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것인 성도의 교통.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있을 때 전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전도 이렇게 뭐 부릅니다. 선교 같은 말이죠. 하나님 믿든 안 믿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우리를 향한 의도라는 것이죠. 공부도 그 언저리에 있습니다.
사업도 직장생활도 자녀를 키우는 것도 그 언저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세워드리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비가 옵니다. 비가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교회 근처에 오다 보니까 물이 많이 있어서 뭐 제 앞차도 뚝 미끄러지고 또 저도 뭐 좀 약간 미끄러지려고 그러던데 안전하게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또 비가 오다 보면 그 교회 밖에서 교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그 중간 지역이 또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에 우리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있으니 여러분이 그 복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조찬 모임이 있어서 잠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